여보세요? 응. 아, 병원 도착한? 나도 지금 걸어서 거의 다 도착했어. 아. 인사해주세요. 안녕. 거기야, 하이지 옆에. 뭐? 내가 알려줬던 데 있잖아. 응. 응. 나 바꿨어. 안에 계시길래 바꿨어. 여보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핸드폰 번호 끝자리가 어떻게 이제 두 장 구매하신 거 맞죠?
네.
잠시만요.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나오지? 그래, 맞죠? 어. 나 앉아서 일단 지갑 꺼내고 나서 말씀드려요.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야, 미쳤는데? 야! <laughs> 미쳤어! 이렇게 한 방에? 나 지금 이제, 어머, 대박적이야. 어떻게 이렇게. 어. 그러니까 바로 한 방에 이렇게. 아, 힘들어. 너무 멀어가지고. 응? 아, 아, 미안. <laughs> 나 가지면 되는 거니? 안 돼, 안 돼. <laughs> 어때, 너부터 할래? 너부터 할래? 너, 무슨 버전이야? 나? 원이랑 아도. 원이랑 아도야. 어, 나 아도 아닌데. <laughs> 아도.
그리고
짱이지. 어, 두 장이야. 짱이지. 야, 나 미쳤다. 응. 야, 나 너무 좋아. 예, 한 장은 일단은 지은이란 말이지. 아, 나 미쳤다. 아, 네. 아, 오, 미쳤다, 야. 너 이번에 완전 아, 최초의 모음집인데? 미치? 미치? 이번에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너무 좋은데? 네, 찍어드릴게요. 너부터요. 나부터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떻게 그런지 몰라요? 꺼져.
아, 케이크 가져다 달라고 그랬어.
이거 두 개랑 세 개 빼고. 하나, 둘, 셋. 오, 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하나, 둘, 셋. 어, 순간에. 하나, 둘, 셋. 선생님, 있으신가요? 선생님, 있으신가요? 정말 똑같되네. 어, 엽서는? 엽서? 응. 그래서 지금 지훈이 있는 게 one side. 아, 없어. One side 일단 기다려봐. 집에 가서 까야 되니까. 지훈이 있어. 어, 어, 어. 지훈이 있어, 지훈이 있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네네, 맞았습니다. 맞습니다. 받으세요. 어, 그거 내가 바꿔올까? <laughs> 너 뭐 같이 놀아요. 아, 내가 뭐 해야 되지? 이거! 회사에서 앨범이 왔는데 일단은 이거 박스를 조금 뜯고 다시 켤게요. 짠! 박스를 열었고 완전 길다. 대박! 대박! 지훈아! 지훈아! 대박! 어머 대박! 어머 대박! 어머 대박! 어머 대박! 어떡해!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오늘 오늘 저거 저거 비트로드도 지훈 한 방에 나왔는데. 아. 짠! 짠! 오늘 약간 지훈이 필이 오는데요. 얘는 다 쏟았네? 일단은 포스트는 그리고 앨범을 꺼내봅시다. 어, 음, 이건 등록을 했어요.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래? 미쳤어 정말. 우리 지훈이 완전 효자야 오늘. 효자야 효자. 오늘은 각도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이쯤이 좋겠죠? 짠! 어떡해 정말. 이지훈 너무 좋아. 일단은 머리도 묶고 지금 너무 더워요. 약간 흥분했다는 증거겠죠? 음, 이거 준등기인데 준등기 까볼게요. 제가 볼 때 이름을 봐서는 지훈이 그 아더사이더 교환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어, toploader에까지 넣어주셨네? 이거, 이게 없는데 좀 싸게 양도하시길래 좀 싸게 구했습니다. 음. 일단은 toploader도 가져와야 돼. Toploader. Toploader 가져왔는데. 음, 여기 있죠. 아, 이지로 넣을 뻔. 어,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래요? 대박이다. 너무 신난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아, 다 싹 다 저거를, 저거, 저거, 이걸로, 네, 네, 말을 합시다. 싹 다 이거 슬리브로 바꾸려면은 포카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언제 할지. 아직 편집이 싹 남았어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다 올라가 있을. 지훈아, 지훈아. 여기, 여기 이렇게 뜰 수밖에 없겠다. 안 쓰네요, 애들이. 어, 여러분. 제가 럭드에서, 럭드 두 개가 다 아더사이드였어가지고, 아더사이드를 먼저 뜯어볼게요. 짠! B-sider, other sider, one sider. Other sider를 먼저. <laughs> 이렇게 흥얼거리면 안 돼. 하이브에서도 흥얼거렸었는데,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제 폰이 쓰레기는 한쪽에. 너무 떨린다. 참, 참 보지 않고 우선 뒤집어야죠. 어? 어딨지? 어, 어. 뒤집어. 어, 뒤집어. 어, 없어. 어, 뒤집어. 어, 뒤집어. 어, 뒤집어. 어, 저는 없는 것 같은데. 자, 이거랑 이거는 빼주고요. 그리고 이거를 먼저. 이거, 이거, 이거 순으로. 이거 먼저. 하나, 둘, 셋. 슈아다. 아니, 아까 비트로드 갔을 때 다 슈아 홈프분들이 다 많으셔가지고. 어. 하나, 둘, 셋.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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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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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겨울님 최애 아니세요? 막 대망의 포카. 잠시만요. 자, 하나, 둘, 셋. 어, 승관이다. 승관이 왜 이렇게 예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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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근데 이거 무광이라서 미리 넣어줘야 돼요. 진짜 승관이 너무 예쁘다. 승관이 너무 예쁜데? 이거 내 머리인가? 내 머리구나. 승관이 너무 예쁘다. 어, 대박. 어, 승관 너무 예뻐. 승관. 어. 솔직히 저는 이제 지금 드래곤볼에서 누가 나오든 상관이 없는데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친구들도 잠시 어느 쪽으로 빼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뜯을까요? 아, 둘 다 좋겠는데, 아, 그냥 순서대로 뜯읍시다. B-side. 아, 너무 떨려요. 앨범은 진짜 몇 번을 해도 너무 재밌고 몇 번을 해도 너무 떨리고, 아, 내가 뭔가 잘못 긁은 것 같은 기분인데? 이렇게 긁으면 안, 안 되겠어. 진짜 오프깡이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프깡을 할 때마다 너무 재밌고 오프깡을 하면은 고객분들이랑 너무 많이 친해지고 싶은데 전 그럴 건 없어요. 짠! 짠! 아, 오늘 그 오프깡 한 거 뒤에 말해줄게요. 어, 제가 잘못하고 했는데 아직 보지 못했어요. 아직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봤겠지만 전 아직 보지 못했어요. 그럴 수 없는 것 같은데, 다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보지 못했지만 많은, 많은 게 있어서. 그러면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 다 맞죠? 네. 어? 아까 여기 스티커 없지 않았어요? 스티커. 스티커에 그렇게 집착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여기 있다. 그래도 다 있는데 나만 없으면, 내 것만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빼고, 이거 책갈피도 빼주고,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순으로 해볼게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갑자기 말투가 왜 이러진 거지? 어, 하나, 둘, 셋. 어머! 정한아! 정한아! 이게 무슨 일이야, 정한아? 어, 여러분, 저 진짜 고작인가봐요? 네. 하나, 둘, 셋! 어머, 찬아! 어머, 어머. 겨울, 겨울님 최애가 왜 여기에? 하나, 둘, 셋! 어머! 민규다! 민규다! 어머! 민규다! 민규야! 민규야! 민규야, 너 여기 있으면 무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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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제가 민규를 뽑는 일은 정말 극히 드문데요. 대박적이에요. 민규가 찾아와 주다니. 어머나, <laughs> 너무 좋네요. 이거를 좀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것도 뜯어줘야죠. 숑숑숑숑. 아, 이건 하나 또 어디, 하나 더 어디 갔어? 좀 이따 찾고 일단 이거 버리고. 너무 떨려요. 아이고, 이거를 이거를 다 위로 보내야겠다. 위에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짜자잔 짜자잔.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 one side 버전입니다. 어디 있지? 나 지금 얼마나 남긴지도 모르겠어서. 어, 여기 있다. 지 뒤집을게요. 근데 뭐가 많은데? 잠깐 눈을 쓸게요. 엽서, 스티커, 큐알, 어? 다 있네? 다 꺼냈으니까 친구들을 다 접어줘야죠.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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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아, 너무 떨림. 어, 큐, 스티커 빼고, 큐, 큐알 빼고, 어, 네. 하나, 둘, 셋. 헐, 버논이, 버넌스. 대박. 대박. 너무 잘생겼다. 어떡해, 어떡해 이래. 너무 잘생겼어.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하나, 대박. 이게 마지막 가요. 이제 그러고 나서, 네, 비트로드에서 깡한 거를 이제 들고 와야 돼요. 하나, 둘, 셋. 어머, 원우야, 원우야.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손 조심. O P B, O P B, O P B에 넣어줄게요. O P B가 아니라 슬리브. 대박적, 대박적. 여러분, 이건 겨울이한테 찍어 보내야 돼요. 겨울이를, 겨울이를 위한 건 아니지만 겨, 겨울이에게 제 거를 찍어 보내줍시다. 아, 오늘 가서 가져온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이게 두 장 있었거든요. 이거 도겸이랑 정한 이거 투샷이 두 장 있었는데 한 장을 제가 호우로 교환을 했습니다. 호우로 교환을 했는데 저기 제가 거기서 비트로드에서 앨범깡을 했는데 앨범깡을 했는데 또 호우로 나왔어요. 어머머머머. 근데 체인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그러고 나서 이건 제 카피고, 그러고 나서 one side에서 주니어 나왔습니다. 주니어 나왔고, 그리고 어 개인컷 승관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누가 나왔었죠? 아, 그 춘이 개인컷 있던 거를 찬이랑 바꿨고, 찬이 개인컷 있던 거를 겨울이가 누가 나왔었죠? 겨울이가 다른 누군가가 있었는데 그걸 제가 지훈이랑 바꿨을 거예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던 한솔이 개인컷이랑 지훈이랑 또 바꿨어요. 그리고 비사이더, 비사이더 누가 나왔지? 비사이더가 누가 나왔는데 기억이 안 나. 물론 앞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그거를 지훈이랑 바꿨습니다. 맞을 거예요. 그 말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비사이더 미니 포스터 카드가 승관이가 나왔는데 지훈이랑 교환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뭐였죠? 원사이드가 백인가요? 아무튼 그것도 지훈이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원사이드 지훈이가 또 됐어요. 정말 지훈 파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그러고 나서 포카, 포카도 제가 아, 맞, 포카 뭐 여러분은 이미 앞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미공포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지훈이를 얻었고요. 그리고 원사이드는 영상에 나왔을지 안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영상이 중간에 한번 꺼져 있어가지고 원사이드 지훈이를 교환해 주셨고, 그리고 갑자기 그 다른 분, 음, 다른 분 맞나요? 아, 그 아더사이더가 지훈이가, 지훈이로 바꿔주셨는데 그분이 갑자기 오시더니 지훈이가 중복이 네 개라고 지훈이를 한 장 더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간식 종이 드렸고, 그래서 아더사이드가 호시가 나, 이거 아더사이드 맞죠? 어, 아더사이드가 호시가 또 나와가지고 호우를 맞췄고, 그리고 비사이더를 제가 진짜 엄청나게 막 그러다가 뒤에 뒷분이 막 몇, 몇 장, 열 몇 장 까신 것 같은데 그분이랑 또 교환을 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교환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